누구나할수있다. 안녕하세요. 먹지기 티로 나온 지기입니다. 자, 오늘 라면 최대몇, 라면 일 알엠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근데 많은 분들이 어, 겉면 안 돼, 겉면 안 인정하는데, 여러분들 저는 헬서입니다. 먹방 유튜버가 아니에요. 이거를 유지하려면 지킬 건 지켜야죠. 지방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겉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겉면 깔짝충. 아, 지피티님이요? 지피티님 그래가지고 살이 귀엽게 올라왔더라고요. 아, 근데 이건 경쟁이 아닙니다. 아시겠습니까?
김경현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.
자, 왜 갑자기 라면 일 알엠 측정하느냐. 컨텐츠 고갈이어가지고. 지금 여러분 그런 말입니까? 코로나가 만든 괴물들. 지금 운동 유튜버들이 다 먹방에 하고 있어요. 왜냐? 지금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도 어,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음식으로 일 알엠 측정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가볍게 가볍게 세 봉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세 봉 먼저. 지피티님이 굳이 겉면이라고 한다고? 어, 그래가지고 복근이 없는 거 아닐까요? 아. 뭐 여러분들 뭐 이 사람 뭐 복근 뭐. 자, 지난번에 기록이 그 면지기로 주가를 달리고 있을 때 이 겉면 최대몇 했을 때 칠 봉, 칠 봉 했었거든요. 그 기록 과연 일 알엠을 돌파할 수 있을지. 크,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? 살짝 덜 익었을 때가 진짜 맛있는 거. 근데 이거 너무 안 익었다. <laughs> 좀 더 익힐게요. 자, 썸네일 하나만 찍을게요. 지기의 굶주린 치팅 먹방 그 초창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라면 일 알엠 측정할 때는 김치 좀 필요하긴 해. 오늘만큼은 일 알엠 측정이기 때문에 아, 김치. 음. 음. 야, 근데 확실히 김치가, 역시 라면에 김치가 좋긴 하네. 역시 일 알엠 측정이기 때문에 제 김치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화이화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
하지만 조미료는 안 됩니다. 아, 일단 세 봉. 세 봉? 다음에는 일 알엠 뭘 해볼까?
소고기는 비싸서 안 해요.
소고기는 <laughs> 소고기에다가는 스시?
초밥, 초밥.
스시? 아, 스시도 비싼데. 다금바리 하라고? <laughs>
다금바리는 절대 안 합니다.
복근 없어지는 미래 보인다고? <laughs> 왜냐 보조, 보조 한번 받을게요. 옆에서 먹고 싶어 하셔가지고 이 정도는 제가 보조로 일단은 때맘님 드리겠습니다. 때맘님이 에이에스엠알 안 돼요. 이쪽 앞쪽으로 해야 돼요. 어. 아... 남은 라면 스프는 그냥 모아놔요. 그냥 괜히 모아. 지금 사 점 오 봉까지 성공했습니다. 김치에 좀 김치 도움 받고 풀도핑, 풀도핑 해야 됩니다 지금. 풀도핑. 일 알엠 질 때는 풀도핑 해야 돼요 여러분들. 부스터 먹고, 응? 아메리카노 먹고. 아. 지금 그러면 <laughs> 보조 받아서 다섯 봉인데 지금 몸 body check 한번 가겠습니다. 아직까진 뭐 이상 없죠?
성장해야지. 일곱 봉을 뛰어넘는 성장지기가 되어라. 이런 말 모르십니까?
아,
힘들면 도와드릴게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흔쾌히 도와드릴게요.
아니요, 그 보조는 한 번만 받아야 돼요, 한 번만. 지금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시잖아요.
원래 힘들 때 있으라고 보조 있는 거 아닙니까? 보조는 얼마든지 마음껏 이용하셔도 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보조 여기 있어요. 보조 김치. <clears throat> 김치가 보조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제 슬슬 조금씩 배가 차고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하면 이제 육 점 오 봉.
육 점 오 봉. 힘, 힘든가요? 도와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와, 배불러. 근데 좀 배불러 이제. 육 점 오 봉. 아, 안 돼, 안 돼. 더 이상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어, 나, 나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. 난 끝.
그럼 제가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시잖아요. 자, 여러분들 마지막 가겠습니다. 지금 보조 받을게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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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세워, 세워, 세워. 제가 가요, 제가 가야 돼요.
음, 음. 우후, 우후. <laughs> 비밀입니다, 여러분. 비밀입니다. 비밀입니다. 양이 좀 현저하게 줄었다. 이 채널은 제 겁니다. 맞아요. 이제 이 채널은 제 겁니다. 하셨어요?
음.
아니요, 아니요. 내가 소통을 너무 잘해가지고.
음. 아, 애기가 저 아니면은 좀 먹었지?
아니요.
아, 좀 먹었네.
아니요.
아, 지금 딱 봐도 지금 없잖아.
아, 여러분한테 물어보세요.
아, 이러면 안 된다고. 아, 이거 또 다 먹고 나 한 봉 다시 다 끓여줘. 깔끔하게 칠 점 오 봉으로 성장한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소화 다 됐어, 갑자기.
다시 할게요. 이거, 이거 반칙이야. 나 그래, 지킬 건 지킬게, 여러분들.
어, 안 먹었는데?
아, 딱 봐도, 딱 봐도 그대로야. 아, 딱 봐도 뭔가 더.
봐봐, 안 들어, 안 먹었어요. 안 줄었대야.
저기.
기분 탓이야.
그럼 너가 한 봉 반 먹은 거예요.
한 봉 먹은 거야.
아, 한 봉 먹은 거지, 그러면. 어, 한 봉 먹은 거지.
한 봉 먹었어요.
맞아, 한 봉 먹었네, 그럼. 지금 끓인 거는 몇 봉이지? 여덟 봉째인가?
아홉 봉이요.
아홉 봉? 지금 아홉 봉째 끓인 거야?
응.
그럼 뭐, 계산 이상하지.
아닌가? 여덟 봉?
여덟 봉째지.
여덟 봉인가 보다. 응.
어.
여덟 봉.
여덟 봉 끓이는 거지? 아홉 봉이라고 이게? 이게 아홉 봉째야?
아홉 봉제래.
아홉 봉째라고?
우리, 우리 왜 이래? 우리, 우리 왜 이래?
잠깐만, 한 봉. 아홉 봉.
어우, 성장했다.
너가 먹었잖아.
한 봉 먹었다니까. 그래도 성장했지.
한 봉 반 먹은 거 한 봉이야?
한 봉이야. 그럼 우리 반 나눴잖아. 가지고 깔끔하게.
아닌데?
그래, 일 점 오 봉은 좀 자존심 상해, 내가.
와, 칠 점 팔 봉째. 마지막에 한 입은 깔끔하게 상탈하고 먹자. 어때? 마지막 오늘 아, 좀 부담스러운가?
내, 내가 봐도 부담스럽다.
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아, 죄송, 이건 아닌 것 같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좀 부담, 아, 부담, 부담스러워, 부담. 광배가 딱 오늘 등 운동했거든요. 와, 씨. 자, 그 이거 먹으면 <laughs> 오늘 움직이 라면 일 알엠 칠 점 칠오 봉.